세상에 이렇게 꽃이, 와, 죽인다. 자, 이 좀 보세요. 양귀비 꽃줄. 와, 이렇게 이렇게 활짝 폈어요. 와, 진짜.
나 찍지 마.
응. 세상에.
하고 빨간색 치고 빨간색 있어.
그러니까. 진짜.
근데 여긴 천막을 안 해놨어.
그러게? 더 덥게 만들어 놔가지고. 이거 보세요. 여기, 여기. 우와, 진짜 대박이다. 여기 올라가서 찍어야지.
그래.
우와,
우와.
대박이다, 대박. 어째 이렇게 이렇게 찍어 놓을 수 있을까? 이야.
처음 나오냐?
너 이거 켰을 때 처음 나왔어, 언니. 나 지금.
나는
그 전에 찌끔찌끔 나오는 거.
아니, 나는 이것만 했을 때 저게 도대체 무슨 꽃인가, 도대체 소리 지르다가 저거는 도대체 무슨 풀인데 저렇게 심어놨나 했어.
어. 그러니까.
그랬더니 나중에 꽃 하나씩 보니까 하나씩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양귀비야.
아니, 꽃은 이제 이게 나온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나는 생각도 안 했거든.
응. 얘가 금방금방 크는 거야.
그니까. <gasps> 세상에. 저 한복판에 들어가고 싶다. 막 휘짓고 막.
네.
<laughs> 너무 이쁘다. 와.
이쪽은 길이 뭐지?
<clears throat> 와, 진짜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양귀비꽃이랍니다. 양귀비꽃. 알겠죠? 양귀비꽃.
그래도 벌이 있어야.
그니까.
<laughs> 벌 나가 이제 들어갔다.
응. 응. 여기서 좀.